안녕하세요, 여러분. 말씀과 함께하는 평온한 시간, 성경읽어주는남자 채널입니다. 오늘은 모세오경 중 마지막 책인 신명기 일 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신명기 Deuteronomy는 두 번째 율법이라는 뜻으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새로운 세대에게 모세가 광야에서의 역사를 회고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한번 선포하며 언약에 대한 순종을 촉구하는 설교의 내용입니다. 신명기 일 장은 모세의 첫 번째 설교의 시작입니다. 서론 설교의 시간과 장소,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지도자 임명과 가나안 정복 명령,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불순종 열두 정탐꾼 사건과 심판. 이 장은 특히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역사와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을 회고하며 새로운 세대에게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말라는 강력한 경고를 전달합니다. 모세의 첫 번째 설교 시작과 과거 역사의 회고가 담긴 신명기 일 장의 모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서론 모세 설교의 장소와 시간. 신명기 일 장 일 절 이는 모세가 요단 저편 숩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신명기 일 장 이 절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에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신명기 일 장 삼 절 제사십 년 십일월 초일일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고하였으나. 신명기 일 장 사 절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하는 아모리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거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신명기 일 장 오 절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신명기 일 장 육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니. 신명기 일 장 칠 절 방향을 돌이켜 진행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남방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신명기 일 장 팔 절 내가 너희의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얻을지니라. 신명기 일 장 구 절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신명기 일 장 십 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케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 같이 많거니와. 신명기 일 장 십일 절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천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신명기 일 장 십이 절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과 너희의 무거운 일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신명기 일 장 십삼 절 너희의 지파 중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함을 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을 삼으리라 한즉. 신명기 일 장 십사 절 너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신명기 일 장 십오 절 내가 너희 지파의 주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함을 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곧 각 지파를 따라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고. 신명기 일 장 십육 절 내가 그때에 너희 재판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신명기 일 장 십칠 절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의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대하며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스스로 결정하기 어려운 일이 있거든 내게로 돌리라 내가 들으리라 하였고. 신명기 일 장 십팔 절 내가 너희의 행할 모든 일을 그때에 너희에게 다 명령하였느니라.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불순종. 신명기 일 장 십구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서 너희의 본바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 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신명기 일 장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신명기 일 장 이십일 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얻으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신명기 일 장 이십이 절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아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회복케 하자 하기에 신명기 일 장 이십삼 절 내가 그 말을 선히 여겨 너희 중에서 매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신명기 일 장 이십사 절 그들이 앞으로 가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신명기 일 장 이십오 절 그 땅의 과실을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회보하여 이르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신명기 일 장 이십육 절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즐겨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거역하여 신명기 일 장 이십칠 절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시는 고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붙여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신명기 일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어디로 갈꼬 우리의 형제가 우리로 낙심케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신명기 일 장 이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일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광야에서도 너희가 보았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신명기 일 장 삼십이 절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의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니라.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가라사대. 신명기 일 장 삼십오 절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니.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를 좇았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신명기 일 장 삼십칠 절 여호와께서 너희의 연고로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신명기 일 장 삼십팔 절 너를 수종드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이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신명기 일 장 삼십구 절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 유아들과 당일에 선악을 분변치 못하던 너희 자녀들, 그들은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리라. 신명기 일 장 사십 절 너희는 방향을 돌이켜 홍해 길로 하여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신명기 일 장 사십일 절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각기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신명기 일 장 사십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신명기 일 장 사십삼 절 내가 너희에게 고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매. 신명기 일 장 사십사 절 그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를 맞아 벌떼같이 쫓아 여호와의 산에서 너희를 쳐서 호르마까지 미치게 한지라. 신명기 일 장 사십오 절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신명기 일 장 사십육 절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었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거하던 날 수대로니라. 요약 및 해설. 과거의 불순종을 기억하라. 신명기 일 장은 모세의 고별 설교의 시작으로 광야의 새 세대에게 이스라엘의 비참한 과거를 회상시키며 순종의 중요성을 각인시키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일. 호렙산에서의 출발 명령. 하나님의 명령. 호렙 산시내 산에서 율법을 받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이제 방향을 돌이켜 약속의 땅을 얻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지도자 임명. 모세는 백성이 번성하여 혼자 짐을 질 수 없게 되자 백성들의 동의를 받아 지혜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여 천부장, 백부장 등의 재판관으로 세웠습니다. 이는 공의로운 재판과 조직적 질서가 언약 공동체의 필수 요소임을 강조합니다. 특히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며 외모나 낯을 두려워하지 말고 공정히 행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 가데스바네아 사건 회고. 불순종의 시발점. 이스라엘은 가나안 입구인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이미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올라가서 얻으라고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정탐꾼을 먼저 보내자고 요청했습니다. 낙심과 원망. 정탐꾼들이 돌아와 땅은 좋으나 거민이 장대하고 성읍이 크다고 보고하자 백성들은 올라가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미워하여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고까지 말했습니다. 모세의 간구와 하나님의 심판. 모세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하나님의 능력을 상기시켰음에도 백성들은 여호와를 믿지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분노하시고 갈렙을 제외한 이십 세 이상 세대는 약속의 땅을 보지 못하고 광야에서 멸망할 것이라고 맹세하셨습니다. 모세 자신도 그들의 연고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경솔한 싸움과 패배. 심판 선언 후 백성들은 뒤늦게 후회하며 하나님의 명령 없이 경솔히 싸움에 나섰다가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통곡했으나 하나님은 그들의 소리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신명기 일 장은 이 모든 역사를 상기시키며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즉시 순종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 세대에게 강조하는 강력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모세오경 중 마지막 권인 신명기의 시작, 신명기 일 장을 모든 절을 통해 함께 읽습니다. 신명기는 가나안 입성을 앞둔 새 세대에게 모세가 전하는 고별 설교입니다. 설교의 배경. 모세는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선포합니다. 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즉시 올라가서 약속의 땅을 얻으라고 명하셨던 과거를 회상하며 설교를 시작합니다. 지도자 임명과 공의로운 재판. 모세는 백성이 번성함에 따라 그들의 짐을 나누어 질 지혜롭고 공정한 지도자들 재판관을 세웠던 일을 언급하며 재판의 기준은 외모가 아닌 공정함이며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강조합니다. 가데스 바네아의 불순종. 모세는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큰 실패인 정탐꾼 사건을 회고합니다. 하나님이 주저하지 말고 올라가라 하셨으나 백성들은 거인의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원망했습니다. 그 결과 이십 세 이상 세대는 광야에서 멸망하는 심판을 받았습니다. 경고 심판 후 뒤늦은 순종은 패배로 이어졌으며 하나님은 통곡하는 그들의 소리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때를 놓친 순종의 비극을 경고합니다. 신명기 일 장을 묵상하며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즉시 순종하는 것이 복된 삶의 유일한 길임을 깨닫습니다. 과거의 실패를 교훈 삼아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합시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저희에게 말씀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주옵소서. 과거의 실패를 통해 배우고 주님께서 저희 앞에 두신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때 두려워하거나 주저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와 공의로운 질서 아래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일 말씀과 함께 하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